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많이 바쁘시죠 요즘?
뭐 오랜만에 연락하는 분도 있고요. 또 오랜만에 연락받는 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사람과의 대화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신당 얘기하니까 오랜만에 연락이 더 많이 오는 거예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지금까지 정치에 있어가지고 좀 소외되셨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이 연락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신당 같이 하자.
그런 맥락이겠죠. 예, 예.
그렇죠. 전국에 몇만 명쯤 됩니까?
<laughs> 그렇게 세어보진 않았습니다만은 적어도 지난번에 천아용인 팀이 전당대회 나가가지고 당원의 한 15%에 18% 정도 사이의 표를 얻었다면은 당원만 해도 최소 저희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10만 명 넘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상당한 기대가 있다 봅니다.
네.
예.
12월 며칠 날짜까지 못 박으셨죠?
제가 뭐 날짜를 정한 건 아니고요. 저에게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날짜가 이제 12월 27일이다 보니까
어떤 날이죠?
제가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에 불러줘서 정치를 하게 된 게 12월 27일이 비상대책위원회 2011년 12월 27일이 첫 회의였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벌써 띠가 한 바퀴 돌았네요. 예.
12년 지났네요.
예, 예. 그 사이에 제가 정치적으로 뭐 이룬 것도 있다고 어떤 분은 하지만은 반대로 저는 개인적으로 위상이 어떻게 변했을지 모르겠지만 대한민국 정치는 그대로다. 그래서 스스로를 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12월 말 그쯤에 창당을 한다?
결심을 하겠죠, 그때는. 그리고 물리적인 뭐 과정들이 있을 텐데 저는 그때까지 이 비상한 상황을 대통령과 당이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지금같이 그냥 땜질식 처방만 한다면은 저는 총선에서 의미를 찾아야 되거든요. 예, 제가 어디 나가서 당선되고 말고 또 이런 것보다는 더 큰 의미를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12월 27일, 12월 말까지면 지금부터도 이제 한 달 좀 더 남아있는 상태인데 그때까지는 국민의힘이 변하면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대통령께서 속된 말로 모든 걸 내려놓고 허심탄회하게 국민과 대화를 하신다면요. 신당 창당에 동력이 없습니다. 예, 대통령이 바뀌시겠다는데 대통령 우리나라에 신뢰받는 스피커이고 대통령이 바뀌겠다는데 이준석이 바꾸겠다는 거에 국민이 관심이나 갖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그 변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바뀌면 신당 창당할 동력도 없고 이준석 전 대표는 그냥 국민의힘의 일원으로 총선에 나가고.
예. 아니면은 제가 그냥 뭐 이번에 쉴 수도 있는 거겠죠. 그렇게 동력이 사라져버리면요.
<laughs> 예, 예.
예, 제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변한다, 바뀐다가 핵심이 뭐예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대통령께서 사실 검사로 살아오셨기 때문에 검사가 과오를 인정하는 거는 대형 사고입니다. 뭐냐면 검사라는 건 어떤 사람을 범죄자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멀쩡한 사람 범죄자 만들었고 그 과오를 인정한다 그러면은 이건 검사로서 인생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과정에서 뭐 최대한 신중한 판단을 하겠지만 또 오류 상황에서도 쉽게 그걸 인정할 수 없는 것이 아마 그 직업군의 특성인 것 같은데 국정은 다릅니다. 저는.
국정은 지금 대통령께서 하는 많은 판단들이 영속적으로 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고요. 그리고 얼마든지 입장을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홍범도 장군 흉상 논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돌릴 수 없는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지금 어쩌면 대통령 당신께서 스타 검사로 있을 때 모습과 가장 닮아있는 해병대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에 대한 처우라든지 이런 것들은 대통령의 결심만으로도 많은 것이 바뀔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안 하는 이유가 오직 과거에 26년 동안 검사로 하셨던 그런 관성 때문이 아닌지 저는 요즘 좀 궁금해지는 거고요. 왜냐하면 지금 입장 전환을 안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장기화되는 것들이 저는 의아합니다.
예. 근데 지금 구체적인 예로 들으신 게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 해병대 수사단장에 대한 징계, 이 부분 두 가지는 어찌 보면 경제정책의 기조, 남북관계의 기조, 이런 거보다는 어찌 보면 좀 상징적인 그 팩트 두 가지를 짚으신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이거 말고 크게 정말 구조적으로 변화할 게 또 있나요?
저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모 일간지에다가 실론을 기고했는데 거기에 제가 언급했던 것이 대통령께서 아무래도 과거에 두 분의 전직 대통령을 수사하셨다 보니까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것, 할 수 없는 것, 하면 안 되는 것 등에 대해 가지고 매우 그물코를 좁혀놓고 정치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정무적인 대화로 풀 수 있는 것들도 대화가 단절되는 상황이 생기고 그러면 그 안에 소위 저는 간신배라고 지칭합니다마는 이런 사람들이 껴가지고 대통령 듣기 좋은 얘기하고 사실 저는 당대표 지내면서도 대통령과의 사이에서 저와 대통령 간에 직접적으로 언쟁을 하거나 논쟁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음,
그런데 나중에 전해 듣는 말로 보면 대통령이 제가 한 행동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불같이 노했다 뭐 이런 말을 전해 듣고 예를 들어 혁신위를 만들었다.
음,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이 굉장히 화내셨다는 겁니다. 그럼 정당의 혁신위를 만드는 일에 왜 대통령이 화를 내시지? 그럼 중간에 누가 뭘 어떻게 전달한 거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참 안타깝습니다. 대통령께서 물론 정치를 오래 경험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국민들은 신선한 기대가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당선되신 거지만은 지금은 왠지 정무적인 기능이 너무 통장 안 하고 있다.
예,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야당과의 대화를 차치하고 여당 내에서의 대화조차 없다. 정무적 대화가.
역설적으로 지금 그래서 대통령께서 당선되신 다음에 결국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 같은 것들도 국민의 주목받았지만은 대통령이 정무적으로 하신 일은요. 이준석 쳐내기, 유승민 쳐내기, 안철수 쳐내기, 급기야 나경원 쳐내기, 그다음에 홍준표 쳐내기 이거밖에 없어요.
음,
이 안에 보면 얼마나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황당한 상황이었습니까? 물론 대통령을 사랑하는 보수의 핵심 지지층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대통령이 우선이다라는 생각에 그 시점들에는 다들 그 행보에 대해 지지했을지 모르지만 지금 와서 보면요. 저는 선거 두 번 이기고 저를 쫓아내려고 했던 것이고 거기에 더해서 뭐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요.
음,
저출산위원회 부위원장 맡겨놓고 나경원 의원이 저출산 대책 얘기하니까 잘랐어요.
음,
안철수 대표는 본인의 당연한 권리인 전당대회에 출마했더니만은 아무 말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네. 홍준표 대표는 당의 대표를 두 번 지내고 대선 후보까지 하신 원로인데 당에 대해서 지적하니까 뭐 상임고문 해촉해버리고.
징계까지 했죠, 또.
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강성지지층이 봤을 때 그래도 대통령이 우선이지 이러면서 봤겠지만은 지금 다 되짚어보면요.
예.
말이 안 되는 정무적 판단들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준석, 뭐 유승민, 나경원, 안철수, 홍준표, 뭐 어떤 분들은 이제 모든 분들을 포용하고 뭐 이런 표현 쓰던데 저는 이제 포용이라기보다는 권력투쟁이잖아요.
네.
이것도 하나의. 그러니까 그동안에 윤 대통령이 권력투쟁 차원에서 모두를 쳐내고 혼자 권력을 독점했다면 스스로의 그 과오를 반성하고 권력을 나눠라. 이 요구 아닌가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권력을 요구했던 것도 아니고 제가 당대표인데 그냥 저는 뺑소니 당한 느낌입니다. 근데 이걸 뭐 회복시키라는 것도 아니고 적어도 인식 자체는 이게 잘못됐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 위한 상징적인 자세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저 다음에는 유승민이었고 유승민 다음에는 뭐 안철수였고 나경원이었고 이게 반복되지 않습니까?
예.
저는 굉장히 우려가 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진심으로 과오를 인정하고 변화라는 것의 핵심은 여당 내에서 우선 쳐내기 정치로 일관해온 것 과오 인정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려놔야 된다는 거고, 또 뭐 홍범도 장군, 해병대 수사단장 같은 상징적 그런 정책들의 정책 전환이 있어야 한다는 거고, 야당과의 대화, 이재명 대표 만나고 이런 것도 해야 된다는 거죠.
저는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통령께서 때로는 결연한 모습 보이면서 아 내가 욕먹더라도 할 수 있는 정책 개혁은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대표적으로 그런 정책의 예시가 뭐 증세를 한다든지 아니면 보조금을 깎는다든지 복지를 축소한다든지 이런 논쟁이 있을 텐데요. 전 이럴 때일수록 야당과의 대화를 강화해야 된다 이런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 지금 60조 가까이 경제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 세수가 펑크난 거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더 늘어날지도 몰라요. 그러면 어디선가 분명히 우리가 60조, 70조 정도의 지출을 줄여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럼 제가 만약에 대통령의 위치에 있었다면요. 바로 이재명 대표에게 이런 심각한 대화를 할 겁니다. 이재명 대표도 지금 현재 경제 상황 아실 테고 그러면 여야가 각각 어떻게 하면 60조, 70조 정도의 지출을 재구조할 수 있는지 논의했으면 좋겠다.
예, 예.
이재명 대표도 가진 생각을 말해달라. 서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예산이 있지만은 서로 그거 안 깎겠다고 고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느냐. 이재명 대표 거기서 그렇게 대화의 장이 열렸는데 안 됩니다. 절대 예산 깎으면 안 되고요. 빚내십시오. 이럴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럼 얼마나 이재명 대표도 대권 주자인데 무책임해 보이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정책에서도 지렛대가 돼야 되는데 대통령께서 혼자 구국의 영웅 하시려다가 혼자 예산 다 깎고 요금도 다 들어지고 왜 이런 걸 계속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말씀하신 그런 아주 구조적인 변화, 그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예. 와, 이게 제가 저도 <laughs> 이제 대선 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왜 그럼 대통령과 그렇게 대통령이 뭘 자꾸 하라 그러고 대통령이 지적을 하느냐.
대선 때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오히려 저를 질타하신 분도 있었어요. 아니 후보가 하자는 대로 좀 하지.
음,
근데 후보가 하자는 대로 하면 이길 자신이 도저히 없었어요.
예, 예,
그 시간 한계가 있는 절박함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매우 강하게 거기에 맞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럼 저는 지금 대통령은 본인이 이번에 총선에서 잘못되면은 본인에게 가장 큰 피해가 온다는 것을 자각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근데 이거를 주변에서도 우리 당은 영남 의원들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영남 의원들은 아니 나만 공천 받으면 되지.
음,
그리고 혹자는 아니 때로는 국회의원 하긴 야당이 더 재밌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책임 있는 여당이고 대통령이라고 한다면은 자각부터 필요한 거죠. 그리고 저는 이게 아까 제가 반성과 상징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계속 얘기하는 게요.
예, 예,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선거 전략도 잘 기억나시겠지만은 이준석이 때문에 크게 이길 선거를 작게 이겼다라고 주장하는 게 현재 윤핵관들과 대통령의 정론이에요.
음,
그럼 이걸 뒤집지 않으면요. 이 안에서 지금 뭐 다른 사람 내세워가지고 피상적으로 무슨 뭐 젊은 세대에 대한 공약을 하느니 아니면 서진 정책을 하느니 해봤자 먹히지가 않는 게요.
예, 예,
그 전에 이준석이 했던 게 표 떨어지는 거라고 아예 부정해놨기 때문에 똑같은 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 미국 프로야구 이런 데 보면은 뭐 밤비노의 저주부터 해서 이런저런 저주 있잖아요. 스스로 저주를 걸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주는 스스로 풀 수밖에 없는 것이고 결자 해지하라고 제가 그때 그 국회에서 기자회견하면서 말씀드렸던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가능성이 조금은 아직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12월 말까지 기다려보는 겁니까?
저는 굉장히 적다고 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같이 거의 불가능할 거다 믿는 사람도 대통령이 만약 제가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만약에 변화를 획책하시면은 그건 관심 가질 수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근데 <laughs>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가능성은 그 0과 1 사이 어딘가 퍼센트 정도 있을 겁니다.
가능성은 매우 적다. 0과 1 사이.
예, 0. 몇 퍼센트에 있을 겁니다.
<laughs> 그럼 안 된다고 봐야죠, 뭐.
제 생각에는. 예. 저희가 보통
그럼 바로 신당 창당으로 가시지 왜 12월 말까지 기다립니까?
저는 제가 이 당의 초대 당대표고 하기 때문에 당원들이나 지지자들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그거는. 제가 왜냐면 그랬다가 대통령께서 절박함에 만약에 생각을 바꾸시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예, 예, 예.
근데 12월 27일 정도면은 물리적인 한계입니다.
마지노선을 넘어간다?
그 이후엔 바뀌셔도 별 의미가 없습니다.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요.
음,
12월 10일 정도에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됩니다.
그렇죠.
그럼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면요. 누가 갑자기 뭘 하려고 그래도요. 여의도에 개미 한 마리 없습니다. 예, 다 지역에 가가지고 옷 입고 돌아다니는 시기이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아, 당과 내가 바뀌어야겠다 이렇게 선언하셔도요.
다 지역에 가 있죠.
공허한 메아리가 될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은 변하지 않고 12월 말을 넘기면 총선에서 어떻게 될까요?
각자 도생하겠죠. 각자 도생이라는 거는 또 지역에 있는 분들은 지역구에서 인사만 하고 다닐 것이고 정책적인 혼란기가 올 테고요. 제가 또 이것도 언급하지만은 당장 12월 27일에 공교롭게도 소위 쌍특검 표결이 있습니다.
대장동 김건희 쌍특검.
그렇죠. 50억 클럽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이 같이 표결이 됩니다.
예, 예.
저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당이 전략적 판단도 지금 굉장히 미흡하다 보는 것이 이번에 노란봉투법이나 이런 그 정책 현안에 대한 그런 패스트트랙 처리, 강행 처리라는 것들이 사실 대통령의 거부권을 한번 쓰도록 유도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음, 예.
만약 대통령께서 이번에 쓰시고 또 만약에 12월 말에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시면은 대통령의 가장 큰 자산, 그러니까 스타 검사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큰 자산인 공정과 상식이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거부권을 쓰면.
저는 그때 거의 총선을 앞두고 대형 폭탄이라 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여야 협치로 잘 풀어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예, 예.
근데 아직도 요원합니다, 그 길이.
예. 그러니까 그때 거부권 행사하면 총선에 큰 악재.
예.
거부권 행사 안 하고 가면 한참 특검 수사가 진행될 테니까 또 총선의 약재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지. 왜냐면 그 2개월 정도 보통 특검 준비 기간을 갖고, 그럼 2월 중순쯤에 이제 특검이 활동하게 될 텐데, 그러면 이제 3월 내내 이제 누구 압수수색하고 소환하는 것만 기사 날 겁니다.
예, 예.
이게 어떻게 여권의 선거를 앞두고 여당이 바라는 모습이겠습니까? 예.
그렇게 되면 총선에서 국민의힘은 몇 석쯤 할까요?
그런 예측은 무의미합니다. 저는 제가 솔직히 지금 정권이 겪고 위기라는 것이 저는 총선 이후에 올 위기라고 생각했는데 강서 보궐선거로 그 시계가 땡겨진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전혀 지금 예측이 불가능하다.
네, 네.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이준석 전 대표와 같은 그런 그 판을 읽는 능력이라든지 전략적 구상이라든지 이런 걸 하는 사람인지 전혀 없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김종인 이준석 체제에서 저희가 선거를 치를 때 해왔던 감과 지금 김기현 체제에서의 선거의 감이라는 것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무조건 확장주의적 정책입니다. 뭘 하더라도 최대한 많은 국민들의 의사를 포섭해가지고 그에 맞게 운동장에서 기준을 세워서 좌우로 정렬하는 건데 지금은 그게 아닌 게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영남권 위주의 지도부로 저희가 돌아오면서 이질 분자를 색출해라가 오히려 당의 메시지가 됐던 것이죠. 전 최근에 모 일간지에서 사설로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대통령에 대한 비판할 거면 나가서 얘기해라. 저는 그 일간지는 굉장히 명예롭지 못한 사설을 썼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하다못해 보수 성향의 주요 일간지의 스탠스가 될 정도면은 보수 진영이 굉장히 지금 뭐라 해야 될까요? 다름을 용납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예, 예.
네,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혹시 국민의힘 쪽에서 신당 만들지 말고 좀 우리랑 계속 같이 합시다. 뭐 선대위원장 자리 줄게요. 뭐 이런 제안들 안 옵니까?
그런 이야기를 아이디어 차원에서 얘기하는 분도 있고 뭐 몇몇 분들이 얘기하시지만은 제가 이런 지하 얘기하는 것이 그렇게 하면 선거 이깁니까?
그러니까 지금 거꾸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히려 대통령께서 반성하시면은 이준석은 신당 동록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이준석이 정계 은퇴 위기에 내몰릴 수도 있다.
음, 음, 음.
그런데 지금 거꾸로 대통령께서 그런 변화를 안 보이시고 제가 어떤 역할을 맡았을 때 선거 이길 수 있느냐? 불가능하다.
이준석 선대위원장을 받아들이는 게 대통령의 변화 아닌가요?
저는 이런 겁니다. 아까 제가 대통령의 상징적인 변화를 나타내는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어떤 역할을 맡았어요.
네, 예, 예. 음,
그건 저에 대한 개인적인 대통령의 뭐랄까요? 미안함의 표현이겠죠.
음,
근데 지금 저는 국민들에게 미안할 일이 너무 많다는 생각인 거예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럼 제가 그 상황에서 만약 어떤 역할을 맡아가지고 그러면 대통령께서는 당장 박정훈 대령에 대한 잘못된 조치를 해제하시고, 그리고 뭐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에게도 다시 한번 진실한 대화를 하시고.
음. 예, 예. 만나시고, 음.
근데 이걸 제가 말해야만 하나요, 그러면은?
<laughs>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준석 선대위원장 받아들일게 하면서 동시에 이준석 선대위원장이 요구해왔던 거를 다 실천해버리면 되긴 되는 거네요.
그걸 먼저 하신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럼 뒤집어 말하면 그렇게 하실 거면은 이준석 선대위원장 없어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역설이라는 거죠.
<laughs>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예.
네. 자, 0. 몇 퍼센트니까 안 된다고 보고 그래도 예의니까 12월 말까지는 기다리겠다는 거고, 그러나 기다리는 게 아니라 신당을 만들기 위한 밑그림을 지금 계속 만들어가고 계신 거죠?
지금 단에서는 어차피 사람들을 계속 만나고 있는 것이고, 저는 뭐 저도 예를 들어 제가 <laughs> 상대적으로 젊은 나이지만은 바른정당과 새로운 보수당의 창당에 참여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예.
그때는 이 신당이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 길인지, 그리고 참여하신 분들에게 접근할 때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그분들도 많은 것을 걸고 이제 정치개혁에 동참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과정이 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누구누구랑 함께 합니까? 뭐 금태섭, 양향자, 뭐 유승민, 또 심지어는 정의당의 유호정, 장혜영 여러 이름이 나오던데 <laughs> 누구누구랑 같이 하는 겁니까?
<laughs> 아무래도 그분들의 공통점을 제가 그냥 뭉뚱그려 보자면요. 공교롭게도 이념과 성향과 정책적 관점은 다 달라요. 그런데 각 당에서 비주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런 공통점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사람에 대한 평가를 할 때 아니면 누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때 결코 다른 사람의 평가를 기준으로 그 사람에 대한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저도 뭐 듣는 건 많고 하지만은, 그래서 어제 금태섭 의원을 제가 이제 따로 만나가지고 이렇게 같이 말을 하게 된 것은 좀 궁금했어요.
예.
금태섭 의원이 밖에서 이제 본인의 검사로서의 전문성이라는 걸 바탕으로 얘기하시는 것도 들어본 적이 있고 흥미롭게 봤지만은 정치개혁의 관점은 어떤 것일까 이런 생각이었는데, 그 외에도 노정되어 있는 차이들도 있긴 합니다. 뭐 여성주의 운동에 대한 관점이라든지. 근데 그런 건 차치하고 우선 정치개혁에 대한 관점을 보긴 봤는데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음,
하지만 반대로 아주 큰 동질성도 확보되진 않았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금태섭 의원의 그런 어떤 야심이나 이런 건 충분히 깨달았습니다. 저는 적어도 정치할 때 야심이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된다는 생각하거든요. 지금 제가 대구나 이런 데 영남 의원들 비만 고향이라고 비판했지만은 이분들은 야심보다는 출세욕이 강한 분들 같아가지고 제가 좀 저어했던 거거든요.
예, 예.
근데 금태섭 의원은 야심이 충분하신 분이고
거기서 말하는 야심이라는 게 뭐예요? 그냥 출세가 아닌 야심이 뭐예요?
정치에 있어가지고 근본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겠다는 욕구가 강한 것이죠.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저는 허영심이랑 야심이라는 걸 놓고 봤을 때 금태섭 의원님은 허영심보다는 야심이 강한 분이다.
예, 예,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은 굉장히 높게 평가한다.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같이 당을 할 정도가 되느냐는 지금 만약 판단한다면 선보고 결혼하는 느낌일 겁니다.
음, 음.
예, 근데 요즘 세대는 그렇게 하지 않죠.
연애 기간이 필요하네요.
연애도 그렇지만은 사실 한두 번, 세 번, 네 번 만나가지고 이야기해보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예.
금태섭은 그렇고, 양향자.
양재 의원님은 제가 뭐 연락 또는 소통도 해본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정말 미지의 세계입니다.
음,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 기회가 되면 만나뵐 수는 있겠죠. 예.
그렇군요. 유승민 전 원내대표는 뭐 워낙 오랜 동지였잖아요.
거긴 말 안 해도 압니다. 그런데 거기는 좀 다릅니다. 거기는.
그러니까요.
예, 거기는 이제 유승민 의원이 생각하는 바는 너무 잘할 것 같고요. 그래서 유승민 의원은 당연히 만날 시점에는 만나야죠. 예.
그 정의당의 뭐 유호정, 장혜영 이런 분들은
거기는 저와 뭐 비슷한 세대이고 그래서 그전에도 뭐 통교해오던 사이지만은 정치를 같이 한다는 생각은 별로 안 해봤습니다. 예. 그리고 그 두 젊은 여성 정치인이 지금까지 정치하면서 본인들이 지향했던 세상이 저랑 일치한 점이 있을까라는 게 제가 오히려 의문이 좀 들고 거꾸로 그분들이 과연 그 세상을 내려놓고 같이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뭐 구체적인 얘기를 아직까지 할 생각은 없습니다.
음, 음, 그분들하고는 좀 선을 그어야 될 필요가 있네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뭐 처음에 다 그분들이 이제 센세이션을 일으키면서 정치판에 있었지만은 좋은 기회들이 있었는데 어떤 아젠다를 내세우면서 정치해왔는가에 대해서.
예. 일단 기억에 딱 떠오르는 건 여성주의죠. 그 두 분은 특히.
근데 여성주의도 있겠지만은 저는 뭐 여성주의도 여러 갈래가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 경력단절 여성에 대한 이런 관점. 저는 그런 거 굉장히 논의하기 좋아합니다.
음, 음,
경력단절 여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여성주의 아젠다도 아니고 그냥 대한민국의 아젠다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저희 옛날 가족 오락관 할 때 보면은 남성팀 여성팀 싸우는 것 같이 이렇게 하는 그런 그냥 놀이 같은 식의 그런 어떤 논쟁 같은 거는 저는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실제 대한민국의 문제를 태클할 수 있는 것들을 만약 그 두 분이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럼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좀 남성팀 여성팀 가족 오락관 같은 느낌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민주당 비명계 뭐 이상민 의원 만나신 바 있고 뭐 그쪽과의 뭐 연대 얘기도 나오던데 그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저는 오히려 비명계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성정당 큰 정당을 해보신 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치적인 상황을 많이 고려하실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각각 수도권에서 개인적인 경쟁력도 있으신 의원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신당이라는 움직임이 본인들의 추가적인 정치적 그 미래를 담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규모나 덩어리가 될 것이냐.
지금 위력적으로 뛰면 합류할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런 표현 정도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 있어서 한 12월 중순쯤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 진로를 결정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국민의힘 현역 의원 가운데는 나와서 함께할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당연히 있다 보고요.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인요한 위원장님이 솔직히 5만 사람을 다 쑤셔놔가지고, 예, 이런 겁니다. 저는 사실 윤핵관들이 이번 정권의 실패에 굉장히 많은 기여를 했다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선 국민들이 바라는 거는 외과수술적으로 윤핵관에 대한 어떤 배제라든지 이런 것들 기대했을 텐데, 이런 거 아닙니까?
예, 예.
예전에 YS 같은 경우에도 자고 일하다 보니까 하나회 다 별이 떨어졌다 이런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하나회에 뭐 윤핵관을 비교해서 윤핵관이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하나회 척결 같은 것도 가능했던 이유는 일거에 처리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런데 굳이 거기에 비교하자면 그 인요한 위원장님은 저기 하나회 여러분 제발 좀 알아서 물러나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laughs> 음, 음.
이거를 지금 며칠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될 리가 있습니까?
예. 근데 하나의 척결처럼 인요한 위원장이 한꺼번에 할 힘이 없죠. 권한이 없고.
그러려면 최소한 그 방향에 가깝게 지금은 그 윤핵관 플러스 중진 뭐 영남 이렇게 해서 거의 대부분의 의원을 척결 대상으로 삼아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아까 제가 외과 수술적이라는 말씀을 드린 게 정말 문제가 되는 집단을 건드려야지 하나회를 척결해야지 무슨 별 달린 사람은 다 잡아놓겠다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국민의힘 현역 의원 가운데도 신당에 함께할 사람 당연히 있을 것이다.
예.
영남에 기반을 둔 신당이란 그 언론계의 표현은 대해서 동의하세요? 안 하세요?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전 영남을 기반으로 한 신당이라기보다는 가장 본질적인 정치개혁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갈 수 있는 그런 신당이 되길 바라고요.
예.
저는 그런 의미에서도 광주에서도 비슷한 움직임이 일어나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저도 언론에서 자꾸 영남 기반, 영남 기반 하길래 이건 이준석 전 대표 생각이 아닐 텐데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니, 제가 지금까지 정치하면서 적어도 도전을 회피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가장 어려운 영남 도전도 할 수 있다는 얘기지.
예. 그렇죠.
사실 시대착오적이죠, 영남 신당은. 예.
본인은 대구에 출마합니까?
만약에 가장 어려운 게 그 과제라면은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지난번 그 인요한 위원장이 부산 강연장에 왔을 때 영어로 미스터 린턴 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에 대한 그 여러 가지 좀 우려 섞인 발언들이 나오잖아요.
네. 네. 예. 예.
이 자리를 빌어서 저는 좀 공식적으로 인요한 위원장께 그 당시에 그 영어로 표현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보는데 사과하실 의향 없으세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요한 위원장이랑 저희 관계에서 사과를 제가 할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인요한 위원장한테 했던 것이 인종차별적 행위라고 보는 관점에 대해 가지고는 저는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그거는 전혀 그런 성립하는 그런 조건이 아니고요. 다만 인요한 위원장에게 소통하는 방식이 있어가지고 저는 인요한 위원장이 그 전에 기자들과 소통하는 것 아니면 여러 가지 소통을 보면서 아주 아다르고 어다른 민감한 정치적 대화에서 인요한 위원장의 정말 정치적 의도를 정확히 전달하는 게 중요하겠다 생각해서 원래 모어가 영어이신 인요한 위원장에게 그렇게 했던 거는 제 굉장히 전술적인 실패였다라고 제가 받아들일 수도 있겠고요. 뭐 다시 만나면 제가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그것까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근데 이게 뭐 인종차별이다 이렇게 가는 것까지 가서는 좀 굉장히 위험한 이야기다. 예전에 제가 여성주의 운동에 대해 가지고 이런 우려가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 여성 혐오다 이래버리면 대화가 안 되는 거거든요. 전장연이 그런 시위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다 지적했을 때 장애인 혐오다 이러면 그게 대화가 더 이상 안 되는 것처럼 저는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센 말로 이런 것들을 덮으려고 하면 안 된다. 싸가지 담론 같은 것도요. 제가 그냥 웃자고 말씀드리면은 제가 기차에 발을 올렸습니까? 사람에게 삿대질을 했습니까? 제가 어디 이 새끼 저 새끼 했습니까? 이런 거 다 알고도 대통령 뽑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굳이 도찐개찐 하려는 것이 아니라 싸가지 담론이 왜 매번 나온지 저도 반성할 부분이 있겠지만은 어떤 정치적 주장에 있어서 매번 이렇게 나오면 곤란합니다. 그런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어떤 정치적 행보, 어떤 신당의 모습이 꾸려질지 관심 갖고 지켜보도록 할게요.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준석.